다운계약서 전세 사기는 실제 전세 보증금보다 낮은 금액으로 계약서를 작성해서 세입자가 보증금을 떼이게 만드는 사기 수법이에요. 집주인이나 공인중개사가 세입자에게 세금을 줄여야 하니 실제 보증금보다 낮은 금액으로 계약서를 쓰자고 제안해요. 때로는 이렇게 해야 전세자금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거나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하다고 세입자를 유인합니다. 일. 정보 부족. 다운계약서가 불법이고 나중에 얼마나 위험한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 달콤한 유혹. 대출을 더 받는다거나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해진다는 말에 넘어가기도 합니다. 삼. 매물에 대한 절박한 마음에 드는 전세가 귀해서 집주인의 요구를 거절하기 어려운 심리도 작용하죠. 나중에 집주인이 보증금을 안 돌려주거나 집이 경매로 넘어가면 법적으로 보호받는 보증금은 다운계약서에 적힌 낮은 금액뿐이에요. 실제 보증금과 계약서 금액은 반드시 같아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다르다면 무조건 피하세요. 전세 보증금은 집주인 본인 명의 계좌로만 송금하세요. 전세보증보험 가입은 필수입니다. 다운계약서로 인해 보증보험 가입이 거절되거나 피해를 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부동산은 전세사기 유형을 육 편으로 시리즈로 제작했습니다. 재생 목록에 모아놓았으니 참조하십시오. 그동안 시청 감사합니다.